10월 3일 월요일 뉴스리듬 헤드라인입니다. 민주당이 대통령의 형사재판을 중단시키는 이른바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윤석열 씨가 2주 연속으로 내란 혐의 재판에 출석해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과 대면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내일 김건희 씨의 모친 최은순 씨와 오빠 김진우 씨를 소환 조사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핵실험 의지를 내보였습니다. 미중러 3국의 핵을 둘러싼 치킨 게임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리듬 김진양입니다. 민주당의 대통령 형사재판을 중단시키는 이른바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루 만에 돌연 입장을 바꾼 것인데요. 여론의 역풍을 우려한 대통령실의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박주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이 현직 대통령의 형사재판을 중단시키는 이른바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재판중지법의 연내 처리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추진 방침을 공식화했지만 단 하루 만에 입장을 바꾼 겁니다. 민주당의 입장 변화에는 대통령실의 입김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용산 대통령실 브리핑에서 민주당의 사법개혁 처리 대상에서 재판중지법을 제외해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들이지 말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사실상 여론의 역풍을 우려한 대통령실에 의해 재판중지법 추진이 중단된 겁니다. 민주당 내 강경파 의원들을 중심으로 추진된 재판중지법은 대통령실의 강력한 요청에 결국 자동 폐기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주용입니다.
앞서 보신 대로 민주당의 갑작스러운 입장 변화에 대통령실은 원래부터 해당 법안은 필요 없다는 입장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까지 직접 나서 대통령을 정쟁에 끌어들이지 말라고 요청했는데요. 강 실장의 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헌법 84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이 중지된다는 것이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입니다. 헌법재판소도 같은 취지로 해석을 내린 바 있습니다. 헌법상 당연히 중단되는 것이니 입법이 필요하지 않고 만약 법원이 헌법에 위반해서 종전의 중단 선언을 뒤집어 재개하면 그때 위헌심판 제기와 더불어 입법해도 늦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당의 사법개혁안 처리 대상에서 재판중지법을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넣지 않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윤석열 씨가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4달가량 법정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것과 대조적인 상황인데요. 증인으로 출석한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의 답변에 직접 반박을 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클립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걸려서 간단히 지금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인터뷰 내용에 이렇게 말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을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저 분명히 말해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을 밖으로 끌어내라라는 말이 정확하게 맞고 그때 당시에 707 요원들을 뭐 뒤로 빼내라 이거는 제가 수긍할 수도 없고 맞지 않습니다.
근데 증인 잘 봐요. 여기서
34분 기준으로 하면 요원을 빼내라고 얘기하시는 부분들은 저는 절대 동의할 수도 없고요.
아니.
그거는 그 상황에 맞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저 때 말할 때는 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말씀하신 문구는 제가 차마 저 때 말씀을 못 드렸다고 했습니다. 01시 31분 윤석열 대통령 지시 받고 나서 이어서 아마 직후에 김용현 전 장관하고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대신에 정확한 용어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런 취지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원본. 예.
재판 때도 그 이제 소추인 측에서 질문을 하면 또 뭐 답변이 길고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고 이래서 사실 제한 시간 안에 그 뭐 몇 개 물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원래 그 답변을 저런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변호인들이 아마 그 탄핵 심판 때 그게 생각이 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제가 드리신 말씀은 사람마다 다 말하는 이 성격이나 성향이 다른데 그걸 막 훈련받은 법조인들처럼 막 예 아니오라고 자꾸 말씀하시면은 증인도 더 방어적이 되시고 또.
김건희 특검이 내일 김건희 씨의 모친 최은순 씨와 오빠 김진우 씨를 소환 조사합니다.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 수사의 일환입니다. 전현주 기자가 전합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김건희 일가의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과 관련해 오는 4일 김건희 씨의 모친 최은순 씨와 오빠 김진우 씨를 소환 조사할 예정입니다. 두 사람 모두 공흥지구 개발 인허가 과정에서 핵심 당사자로 지목돼 온 인물들입니다. 특검은 두 사람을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국고손실 등의 혐의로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두 사람 모두 현재까지 불출석 의사를 밝히지 않아 조사가 예정대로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진우 씨는 이번이 특검 세 번째 출석이지만 공흥지구 의혹과 관련한 조사는 처음입니다. 특검이 의심하는 핵심은 김건희 씨 가족 회사인 ESIND가 공흥지구 개발 과정에서 특혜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회사는 2011년부터 2016년까지 양평군 공흥리 일대에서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며 350세대 규모의 아파트를 건설했지만 이 과정에서 개발 부담금이 부과되지 않았고 사업 시한이 뒤늦게 소급 적용돼 연장되는 등 특혜 정황이 제기됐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관련 수사에서 최은순 씨가 직접 관여한 정황이 없다며 불송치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검찰과 달리 김건희 씨를 기소한 전례가 있어 이번에도 다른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검은 지난달 31일 초회 씨의 동업자로 알려진 김충식 씨를 소환한 데 이어 3일 오전부터는 ESIND에 특혜를 제공한 의혹을 받는 양평군청 국장 안모 씨도 참고인으로 조사하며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 일가를 둘러싼 공흥지구 특혜 의혹에 대해 특검이 어떤 수사 결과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뉴스토마토 전현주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핵실험 의지를 내보였습니다. 미중러 3국의 핵을 둘러싼 치킨 게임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차철우 기자입니다.
3일 외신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미국 매체와 인터뷰에서 핵실험 의지를 재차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 중국과 동등한 기준으로 핵실험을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1992년 이후 핵실험을 하지 않았지만 러시아와 중국은 각각 최근 신형 무기 실험과 전략적 억제 강화 계획을 공개하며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러와 경쟁에 뒤처질 수 없다는 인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동북아시아 국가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 정부의 핵 잠수함 건조 요구가 승인됐고 호주도 관련 기술 이전을 받는 등 동맹국과 군사 역량을 공유받기로 결정됐는데요. 동북아 지역 역시 군비 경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이날 핵잠 승인 자체가 군비 경쟁을 조장하는 것은 아니며 북한 대응 차원에서 상응 조치를 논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차철우입니다.
지난 주말 막을 내린 경주 APEC 정상회의로 업종별 희비가 뚜렷하게 갈렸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깜짝 성과를 얻은 반도체와 조선업에는 활기가 도는 반면 관세 합의에 포함되지 않은 철강과 석화업계에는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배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APEC CEO 서밋으로 문을 연 APEC 정상회의 슈퍼위크가 끝나면서 한국 산업계에 미칠 영향에 대한 관심이 커집니다. 특히 이번 행사의 슈퍼스타인 젠슨황 엔비디아 CEO의 AI 협력 발표로 한국 AI 반도체 산업의 위상을 확인하고 성장 잠재력을 확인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황 CEO는 삼성전자, SK그룹, 현대차그룹, 네이버 등의 최대 14조 원에 달하는 26만 장의 GPU를 공급하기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른바 AI 깐부라고 불린 황 CEO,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의 3자 회동 등 글로벌 AI 산업을 선도하는 엔비디아와의 AI 동맹이 더욱 단단해졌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각 그룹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도 많습니다. 엔비디아의 HBM을 납품하는 핵심 파트너인 SK그룹 역시 AI 클라우드 구축 협력을 발표하는 등 수혜가 예상됩니다. APEC 기간 동안 이뤄진 한미 관세 협상 최종 타결도 현대차 입장에선 큰 호재입니다. 정 회장은 APEC 만찬 자리에서 만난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이번에 국가로부터 큰 도움을 받았고 그 신세를 꼭 갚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관세 위협이 해소되지 않은 철강 업계와 경쟁력 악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석화 업계는 여전히 전망이 어두운 상황입니다. 특히 철강 업계는 전 세계적으로 고율 관세 정책이 이어지고 있어 이번 관세 협상에 기대를 걸었지만 어려움을 해소할 만한 조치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정책 기조랑도 맞고 뭐 동북아시아의 AI 허브 국가로서 한번 뭐 가능성을 타진해 볼 만한 정도의 수준에는.
뉴스토마토 배덕훈입니다.
미국과의 관세 합의에서 수혜 산업을 꼽자면 단연 자동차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큰 빚을 졌다고까지 표현했는데요. 일본과 유럽차에 뒤처졌던 가격 경쟁력을 다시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표진수 기자가 전합니다.
현대차가 대미 수출 관세율 인하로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되찾았습니다. 이달부터 대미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관세율이 15%로 낮아져 현대차와 기아는 일본, 유럽연합과 동일 조건에서 경쟁합니다. 소나타는 연초 토요타 캠리보다 저렴했지만 관세 격차로 가격이 역전된 바 있습니다. 이번 관세율 조정으로 현대차는 다시 가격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SUV 시장에서도 투싼 등 현대차 주력 모델들이 혼다 CR-V 등과 가성비 측면에서 경쟁력을 회복했습니다. 기아 K5는 혼다 어코드 등 일본 중형 세단과의 가격 열위가 해소됐고 스포티지와 소렌토 등 SUV 라인업도 경쟁력을 회복했습니다. 실제로 현대차와 기아는 어려운 대외 여건 속에서도 미국 시장에서 선전해왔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등 친환경차 판매량이 전년 대비 급성장하며 시장 대응력을 입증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한미 관세 협상 타결과 관련 입장문에서 어려운 협상 과정을 거쳐 타결에 이르기까지 헌신적으로 노력한 정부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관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다각적 방안을 추진하는 동시에 품질 및 브랜드 경쟁력 강화와 기술 혁신 등으로 내실을 더욱 다지겠다고 했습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수요가 크게 확대된 범용 D램 판매에서 서로 상이한 전략을 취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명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한 가운데 두 회사가 범용 D램 생산 전략에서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고대 역폭 메모리, HBM은 물론 범용 D램과 낸드까지 전 제품군에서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범용 D램의 수익성이 HBM 수준에 근접하면서 양사의 전략 차별화가 본격화됐습니다. 시장조사업체 디램익스체인지에 따르면 10월 기준 범용 DDR4 평균 가격은 7달러로 전월 대비 12% 상승하며 7개월 연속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AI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범용 D램 공급이 부족해진 영향입니다. 삼성은 범용 D램 가격 상승으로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다며 HBM과의 수익성 균형을 고려해 capa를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는 HBM 중심 전략을 고수합니다. 단기적 가격 변동에 따라 생산 구조를 조정하지 않겠다며 선주문 계약과 장기 공급 계약으로 시장 안정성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AI 시대를 맞아 메모리 시장의 지형이 급격히 변하는 가운데 삼성과 하이닉스는 각각 균형 조정과 집중 전략으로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명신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 이후 서울의 전세 매물은 씨가 말랐습니다. 이 추세가 경기도로까지 확대되고 있는데요. 서민들의 주거 안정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홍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에서 전세 거래가 6년 내 최저치로 급감한 가운데 경기 주요 지역에서도 전세 물건이 급감하면서 전셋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0월 넷째 주 경기 아파트 전셋값은 전주 대비 0.09% 상승하며 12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지역별로는 하남시가 0.4%로 상승폭이 가장 컸으며 성남시 수정구, 수원시 영통구 등 순이었습니다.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 센트럴자이 전용 84제곱미터 전세는 지난달 7억 7천만 원에서 현재 시세는 9억 5천만 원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부동산 플랫폼 아실에 따르면 3일 기준 경기 아파트 전세 매물은 1만 9,846건으로 석 달 전 22,133건에서 10.33%가 줄었습니다.
공급 부족과 비아파트 기피 등으로 전세난은 심화하고 있는데요. 올해 경기 지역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은 6만 6천 가구로 내년에는 4만 3천 가구로 35% 가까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주택시장이 규제 일변도로 흘러가면서 공급 부족이 지속될 수 있다는 인식 때문에 신규 수요자들이 주택 구매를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있어 전세 문제는 단기적으로 해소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뉴스토마토 홍연입니다.
수도권에서 집합 건물을 매수한 외국인 수가 2년 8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의 투기성 부동산 매입을 막기 위한 정부 조치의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송정은 기자가 전합니다.
수도권에서 외국인이 집합 건물을 매수한 건수가 2년 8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가 외국인의 투기성 부동산 매입을 막기 위해 토지거래 허가제를 시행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10월 한 달간 수도권에서 외국인이 집합 건물을 매수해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건 560건으로 2023년 2월 이후 2년 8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외국인 집합건물 매수 건수는 올해 1월부터 8월까지는 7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였지만 토허제 시행 이후 급격히 줄었습니다. 서울과 경기, 인천 주요 지역이 토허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외국인이라도 실거주 목적이 아닌 매수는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상대국과 상호주의에 입각한 외국인 부동산 취득 제한은 불가피했다면서도 외국인 부동산 매입이 집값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건 제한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상호주의 원칙에 의해서 그런 규제를 좀 두는 거는 막 좋겠죠. 수도권이나 서울 같은 경우는 주택 부족 지역이잖아요. 또 외국인들이 뭐 우리보다 훨씬 좋은 조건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해놓는 거는 문제가 되거든요. 60% 넘게 이제 매수는 하지만 강남이나 이렇게 주거선호 지역 쪽은 아니시거든요.
이 같은 외국인 대상 부동산 규제뿐 아니라 장기적인 시장 안정을 위해서는 국내 주택 공급 확대도 함께 추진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원입니다.
오늘도 코스피는 거세게 달렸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정부 여당의 주식시장 활성화 방안 중심에는 3차 상법 개정안이 있는데요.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는 내용에 투자자들의 시선은 지주사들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보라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골자로 한 3차 상법 개정안 논의에 착수하면서 지주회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3일 국회 등에 따르면 민주당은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을 담은 3차 상법 개정안을 올해 안에 입법 처리할 계획입니다.
현재 김현정 의원과 김남근, 민병덕 의원 등이 관련 법안을 발의한 상태로 소각은 의무화하되 유예 기간과 예외 규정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자사주를 소각하면 발행 주식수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실질적인 주당 순이익과 주당 배당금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대주주 지배력 강화 수단으로 활용했던 부분이 해소되고 기업 가치 재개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자사주에 대한 소각이 의무화될 경우 지주회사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자본 효율성 제고와 시장 신뢰의 상징으로 인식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지주사 중에서는 방산이나 조선, 반도체 등 주도 업종 비중이 높은 지주사 실적 성장이 두드러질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보라입니다.
11월 3일 월요일 저녁 뉴스리듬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리듬은 스마트 TV 앱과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내일 낮 12시 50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